안녕하세요. 원장 박주혁입니다. 이마는 사람 면적에 있어서 약 3분의 1 정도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인상에 대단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요. 그럼 오늘 이마 필러에 대해서 짧고 굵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마는 볼륨감이 없고 울퉁불퉁하게 함몰된 이마를 입체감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시술입니다. 따라서 이마 필러를 받으시면 동안 효과뿐만 아니라 귀티가 나게 만들어줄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필러 종류에 따라서 대단히 큰 차이가 나고요. 저희는 더 채움 스타일 필러 그리고 벨로테로 필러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벨로테로 같은 경우에 프리미엄 라인으로서 고가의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더 채움 스타일 같은 경우에 더 채움 라인 중에서 가장 고가의 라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대개 이제 수입 제품들이 유지기간이 조금 더 길다라고 알려져 있지만 요즘에는 기술력이 좋아져서 국산 제품들도 유지기간이 그에 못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국산 제품을 이용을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사람에 따라서 약간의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만 이마 같은 경우엔 2년 이상 지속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오래 가는 경우에는 5년 이상도 가기도 합니다. 가장 어려운 부위는 아니지만 가장 늦게 숙련이 되는 부위이긴 합니다. 다른 시술들은 어떻게 보면 공식이라는 게 있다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마는 좀 그런 공식이 좀 적은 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환자에 맞춰서 원하는 이마를 만들어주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만큼 안정성이 중요한데요. 필러 시술을 받으시고 혹시라도 울퉁불퉁하거나 뭐가 좀 이상이 있으시면은 2주 안에 꼭 오셔가지고 병원에서 확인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몰딩을 받으러 오시는 분이 있으신 거죠?
그쵸. 몰딩을 하셔야 되는, 초기에 하면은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2주 후로 넘어가게 되면은 몰딩이 잘 안 돼요. 네네. 초기에 움직임이 있게 되면은 필러의 그 모양이 변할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꼭 보톡스를 같이 맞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사실 이마 필러 만족도는 제가 하는 시술 중에서 가장 좀 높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나 인상이 대단히 좀 많이 변하기 때문에 상당히 좀 만족스러워 하시고요. 이마를 가리고 다니시던 분들이 계세요. 이런 분들이 대단히 좀 자신감 있게 노출을 하시고 그 다음에 좀 다양한 그런 헤어스타일을 가질 수 있다는 이런 부분들이 대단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까지 이마 필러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혹시 제가 오늘 알려드린 내용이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많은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